안녕하세요. 저번에 인티제랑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했던 그 게임을 엔프피랑 또 해볼 겁니다. 아, 근데 조금 엔프피 여러분한테 좀 죄송할 수도 있지만 제가 예전에 엔프피를 몇 번 겪어본 결과 좀 피곤했거든요. 근데 사귄 적은 없어요. 사귄 적은 없고 직장에서 뭐 모임에서 한 번씩 겪어봤는데, 모임은 뭐 매일 본 사이가 아닌데 그 엔프피랑 직장에서는 매일 봤잖아요. 사람은 밝은 건 좋아요, 진짜. 밝은데 막 와가지고 장난치고 얘기 많이 하고 혼자 떠드는데 저는 또 일할 때 그렇게 하면은 좀 짜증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아, 좀 귀찮게 하지 말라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삐져가지고 가고, 아, 또 삐지면 또 안쓰럽잖아요. 아, 또 달래줘야 되고, 아, 좀 많이 피곤했어서 사실 엔프피에 대한 기억이 좋은 기억이 없어요. 엔프피를 많이 만나본 것도 아니고 사적으로는 뭐 사귄 적도 없고 따로 만난 적도 없어서, 아, 그래서 솔직히 좀 좋은 게 기억이 없어서 엔프피한테는 몰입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프피 궁합 점수가 오십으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기로 한 인팁입니다. 안녕하세요, 팁씨. 반갑습니다. 소개녀에게 카톡을 보내자마자 바로 답장이 왔다. 귀여운 이모지를 곁들인 발랄한 인사였다. <laughs> 되게 발끈발끈하네. 뭐라고 대답하지? 일단 맞춰줘야죠. 저도 이모지 한 개 써줘야죠. 반가워요, 이모지. 제가 먼저 연락드렸어야 하는데. 받은 메시지에 분위기에 맞게 나 역시 이모지를 넣어 첫인사를 했다. 서로 첫인상이 나쁘지 않습니다. 엔프피 궁합 플러스 일. 아, 괜찮아요. 흐흐. 근데 혹시 제 이름 혹시 아시나요? 아, 제가 성함 전달을 못 받아서요. 아, 그러셨군요. 저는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이모지. <laughs> 아, 이모지 꼭 써야 돼 계속. 아, 네, 소연씨 안녕하세요. 퇴근하셨어요, 팁씨? 아직은요. 소연씨는요? 엔프피의 관심은 사랑입니다. <laughs> 궁합 플러스 이. 어, 피곤하시겠다. 이모지. <laughs> 저는 퇴근하고 이제 저녁 먹으려고 해요. 남은 일 많으세요? 아, 조금만 더 하고 가려고요. 화이팅이에요. 점점점. 한 시간 뒤. 하, 다 했다. 이제 가볼까? 으악. 기지개를 크게 펴고는 엘리베이터에 탔다. 휴대폰을 열어 소개녀와의 대화창을 켰다. 아무래도 빨리 약속을 잡긴 해야겠지. 저도 이제 퇴근합니다. 소연씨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못 드시는 거 있으실까요? 퇴근 축하드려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 시간까지. 이모지. <laughs> 저는 다 잘 먹어요. 팁씨는요? 그럼 어떡할까? 저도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메뉴를 정해서 물어본다. 아무거나 다 잘 먹죠. 귀찮아요. 아, 아무거나. 저랑 똑같으시네요. 둘 다 잘 먹는다고 대답해 결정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엔프피 궁합 마이너스 이. 그러게요. 크크크. 그러면 맛집 찾아보고 말씀드릴게요. 네, 저도 찾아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생각나는 메뉴가 없어 아무거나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다. 뭘 먹어야 되지? 음, 잘 모를 때는 그냥 무난하게 가자. 소연씨 여기 어떠세요? 찾아보니까 후기도 괜찮아서요. 검색을 통해 찾은 적당히 분위기 좋은 홍대의 이탈리안 식당 블로그 후기를 보-, 보냈다. 네, 좋아요. 시간 언제가 괜찮으세요? 음, 이번 주 토요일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 토요일 저녁 괜찮아요. 그럼 여섯 시쯤 보실래요? <laughs> 네, 좋아요. 그럼 여섯 시로 예약할게요. 감사합니다. 이모지. 대화를 더 이어갈까? 대화를 마무리할까? 지금 퇴근한 상태죠. 피곤합니다. 피곤한데, 아, 아, 대화 안 할래요. 귀찮아요. 네, 그럼 토요일에 봬요. 만나서 대화하는 게 낫지. 그렇지. 카톡은 여기서 이만 끝내자. 스몰 토크을 싫어해 궁합 점수가 하락합니다. <laughs> 아, 네, 그럼 편히 쉬세요. 이모지. <laughs> 드디어 소개팅 당일이 되었다. 삼십 분만 있으면 실제로 보네. 이건 그 떨리잖아. 약속 장소로 가는 지하철 안. 괜히 휴대폰 화면에 얼굴을 한번 점검하는데 휴대폰 진동이 울렸다. 소연씨네 뭐지? 전화가 왔네요. 전화를 받아야죠. 즉흥 전화를 좋아하는 엔프피와의 궁합이 상승합니다. 아니 이것도 궁합이 상승해? 네, 여보세요? 전화를 받자 소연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 팁씨 어디쯤이세요? 정말 죄송한데 제가 십 분 정도 늦을 것 같아서요. 아, 전 딱 맞게 도착할 것 같아요. 역 앞에 있을게요. 네, 죄송해요. 얼른 갈게요. 십 분 정도는 뭐 십 분이나 늦다니. 뭐 늦을 수도 있죠. 이게 약속관념이 제가 늦는 건 짜증나거든요. 근데 상대가 어느 정도 늦는 거는 이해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않은데 제 스스로 좀 늦으면 짜증납니다. 약속 시간에 관대하여 궁합 점수가 올라갔습니다. 엔프피 궁합 플러스 삼. 내려서 역 앞에 서 있자 십 분이 아닌 십오, 약 십오 분 정도 후 소개팅녀가 등장했다. 어? 이건 살짝 거슬리는데? 십 분 늦겠다고 말했는데 십오 분 늦으면 좀 짜증나요. 살짝 거슬립니다. 이런 거는. 소개팅녀가 등장했다. 다급히 뛰어온 것 같이 헐떡이며 화려한 컬러의 운동화를 신는 모습이었다. 아씨. <laughs> 아, 미리 튀어. 팁씨 안녕하세요. 헉헉. 기다렸죠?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거 진짜 죄송해요. 가실까요? 네, 좋아요. 지도 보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더라고요. 맞아요. 와, 지도도 보셨네요. 늦게 오셔서 할 게 없어서요. 점점점. <laughs> 라는 말이 목까지 올라왔으나 <laughs> 일단 넣어두기로 했다. 이런저런 가벼운 인사를 하며 식당에 있는 곳까지 걸어가는데 소연이 쩔뚝거리는 게 보였다. <laughs> 어, 이거 진짜 이런데. 목까지 올라오지만 말은 안 해요. 근데 왜 또 쩔뚝거려? 소연씨 괜찮으세요? 발 불편해 보이시는데? 아, 점점점. 사실 오늘 예쁘게 입고 오려고 새 신발 사서 신었더니 발 뒤꿈치가 좀 아프네요. 하하. 아, 마음 약해지는데? 소연이 못 적은 듯 발 뒤꿈치 쪽을 만지며 눈을 찡긋하고 웃었다. 그때 마침 눈앞에 약국이 들어왔다. 가서 밴드라도 사야 되나? 부담스러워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엔프피가 이런다니까요. 이게 은근히 엔프피 성격이 동정심을 자꾸 유발해요. 사람이 밝은데 뭔가 또 어둡다가 막 이래가지고 아, 막 약간 정신없고 아, 사귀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소개팅도 안 해봤는데 엔프피랑은. 직장에서 같이 일할 때는 정말 피곤했는데 일단 소개팅이니까 어, 긍정적이고 어, 호감이라 생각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밴드와 연고를 사다 준다. 같이 약국에 가자고 한다. 거의 다 왔다고 빨리 가자고 한다. 그래, 마음이 좀 약해졌으니까 아, 사다 주는 게 낫죠. 발 아프다는데. 소연씨 잠시만요. 네? 소연에게 양해를 구한 뒤 잽싸게 약국으로 와 밴드와 연고를 사서 돌아왔다. 자, 이거 붙이세요. 헉팁씨 이거 사러 가신 거예요? 너무 감동이에요. 센스 무슨 일이에요? 아, 아 이런다니까요. 아까는 막 시무룩했다가 또 밝았다가 아, 피곤해. 소연은 방금 자상한 당신과의 결혼 생활을 상상했습니다. <laughs> 결혼까지 상상했어. 하하, 너무 아프실 것 같아서요. 소연이 구두를 벗어 뒤꿈치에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붙이고는 장화 신은 고양이와 같은 눈망울로 말했다. 붙였어요. 헤헤. 이제 안 아플 것 같은데요? 다행이에요. 그러시다니. 팁씨 덕분이에요. 고마워요. 그래도 아프면 말씀하세요. 왜요? 업어주시라고요? 네? <laughs> 장난이에요. 소연이 특유의 개구진 미소를 지으며 해맑게 장난쳤다. 또 봐요. 또 밝아졌죠. <laughs> 아, 이게 좋기도 한데 그냥 긍정적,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다정하고 귀엽다. 소개팅이니까. 다정하고 귀엽다. 나쁘지 않은걸? 가볍게 도와주려는 마음이었는데 분위기를 띄우려는지 귀여운 장난까지 쳤다. 엔프피의 궁합이 상승합니다. 적극적으로 신경 써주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마음이 약간 열리고 있었다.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식당에 도착했다. 식당은 적당히 감성적인 개인 레스토랑이었다.
뭐 드실래요? 맛있는 거 많네요. 소연이 메뉴판을 옆으로 돌려 같이 보는 모양새를 만들었다. 음, 파스타 하나랑 피자 하나씩 어떨까요? 좋아요. <laughs> 서로 원하는 메뉴를 골라 주문했고 드디어 식사 메뉴가 나왔다. 와, 파스타 맛있겠어요. 그래도 나름 소개팅이라고 긴장했는지 음식이 앞에 놓이자 허기가 심하게 졌다. 얼른 파스타를 포크로 돌돌 말아 한 입에 넣었다. 와, 맛있네요. 흐흐. 팁씨 그런 말 많이 듣죠? 네? 먹을 때 귀엽다고. 갑자기 훅 들어오는 flirting에 순간 체할 뻔했으나 대답은 해야 했다. 아, 살짝 쑥, 쑥스럽죠 이러면. 제가 귀여운 편이긴 해요 보다는 하하 감사해요가 맞죠. 쑥스러우니까. 하하 감사해요. 쑥스러운 마음에 어색하게 웃자 소연이 호감이 가득 담긴 눈빛으로 나를 보며 씩 웃었다. 행복해는 쑥스러워하는 당신이 귀엽습니다. 이 사람 이거 적극적인 표현 좋네. 너무 flirting하네. 표현이 좋은 거죠. 적극적인 건 좋네. 적극적인 그의 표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궁합이 또 올랐어요. 돌직구는 좋아합니다. 능글거리며 호감을 표시해오는 모습이 그리 싫지 않았다. 음, 이거 고르곤졸라 피자도 맛있네요. 얼른 드셔보세요. 소연이 벌써 입에 한 입 넣고는 쾌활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러게요. 엄청 맛있네요. 여기 분위기도 이국적이고 메뉴도 완전 현지식이라 우리 이탈리아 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베네치아 식당인 거죠 여기가. 소연이 상상에 잠긴 듯 눈을 반짝이며 장난기 섞인 목소리로 말했다. 맞춰줘야죠. 와, 먹고 배 타러 가면 되나요? 크크크크 그쵸. 나가면 유럽 도시인 거고 저희는 지금 여행 와서 만난 거예요. 크크크. 그럼 다음 행선지는 어느 나라로 가실래요? 독일? 독일 좋죠. 맥주 마시러 가야겠네요. 크크크. 대화의 티키타카가 잘 되어 두 사람 모두 호감을 느꼈습니다. 궁합 플러스 삼. 소연의 엉뚱한 말이 재밌어 장단을 맞춰주었더니 소연도 신이 나서 대답을 했고 한참 동안 장난이 오갔다. 점점점. 다 드셨어요? 아, 네, 덕분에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 그럼 간단히 맥주 드시러 가실래요? 네, 그래요. 가게를 나오자 선선한 바람이 우리를 스치고 지나갔다. 음, 날씨 너무 좋다. 그러게요. 날씨도 좋은데 좀 걸을까요? 제가 찾아본 펍도 좀 걸어가야 하기도 하고요. 좋아요. 그렇게 가게에서 나와 소연과 걷다 보니 아니 아까 발 아프다 했잖아. 홍대 놀이터가 나왔다. 와, 완전 추억이다 여기. 저 예전에 여기 춤췄었는데. 춤이요? 네, 어릴 때 댄스 동아리 했었거든요. 오, 그럼 춤 잘 추시겠어요. 오, 춤 잘, 오, 못 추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림, 춤, 음악 이런 거 다 좋아해요. 그때 마침 옆에 가게에서 그루비한 음악이 흘러나왔다. 이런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 소연이 멜로디를 흥얼거리더니 약간씩 리듬을 타며 걷기 시작했다. 아, 왜 이래. <laughs> 흥이 되게 많으시네요. 이 사람이 되게 진짜 호감이면 뭐 맞춰주겠는데 슬슬 지치거든요. 이 사람 길에서 왜 이래. 두 사람의 텐션이 맞지 않았습니다. 엔프피 공합 마이너스 이. 나는 누구 아는 사람이라도 볼까 싶은 마음에 걸음 속도를 <laughs> 높이기 시작했다. 얼른 가시죠. 맥주가 땡기네요. 팁씨도요? 저도요. 소연이 하이파이브를 하자는 듯 나에게 손바닥을 내보였다. 일단 쳐야죠. 내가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하자 소연이 손바닥으로 손바닥을 가위로 바꿨다. 와, 내가 이겼다. 아, 뭐예요. 장난을 칠 만큼 분위기가 편해집니다. 크크크크. 제가 이겼으니까 손 하나 들어주세요. 아, 좀 피곤합니다. 엔프피. 소원이요? 뭔데요? 음, 생각해보고 말할게요. 들어줄 거예요? 소연이 찡긋하며 윙크를 했다. 좋아요. 뭔지 들어보고요. 그건 좀. 뭔지 들어봐야죠. 뭔지 들어보고요. 내가 웃으며 셀쭉하게 얘기, 얘기하자 소연이 피식했다. 그래요. 너무너무 들어주고 싶은 걸로 말해야겠다. 제안 수긍에 호감이 상승합니다.
근데 팁씨 이런 상상 해본 적 있어요? 무슨 상상이요? 무슨 소원이든 딱 한 개 이루어질 수 있는데 대신 그러면 절친들이 나를 아예 모르게 돼요. 친해질 수도 없고요. 아까부터 대화의 주제가 종잡을 수 없이 휙휙 바뀌고 있었다. <laughs> 대화의 주제가 정말 너를 뛰네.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겠다. 정신없어요. 와, 이걸 재밌다고 한다고? 대화가 좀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엔프피와의 대화가 당신에게는 좀 힘이 듭니다. 어, 좀 지쳤어요 솔직히 벌써. 아, 이게 엔프피가 아, 자꾸 예전에 그 생각이 나서 계속해서 주제가 바뀌자 도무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팁씨 같으면 소원 빌고 친구들 잃을 거예요? 아니면 친구들을 택할 거예요? 음, 저는 친구냐 소원이냐? 친구를 잃는데 소원을 들어줘? 소원을 빌는 게 나은데. 소원 빌래요. 친구들은 또 사귀면 되니까요. 그렇지. 나의 대답에 소연이 놀란 토끼 눈을 했다. 아, 진짜요? 오, 그렇구나. 소연씨는 아니에요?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이 없으면 저도 없다고 생각해서 그래도 친구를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엔프피가 참 사람 좋아하죠. 그렇구나. 저는 그래도 저는 저라고 생각해서요. 그렇지. 아, 점점점. 이렇게 서로 다른 게 신기하네요. 흐흐. 두 사람은 서로 감상이 약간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궁합 마이너스 삼. 그러게요. 오, 여기에요. 다 왔네요. 여기가 기네스 생맥이 진짜 맛있거든요. 아, 솔직히 좀 집에 가고 싶어요. 좀 지쳐요. 우리는 이 층에 있는 펍으로 올라가 마른 안주와 생맥주 두 잔을 시켰다. 근데 프리랜서시면 여행도 가- 자주 가시겠어요. 소연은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였다. 자신의 일러스트도 그리고 외주도 맡기고 하면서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한다. 즉흥적으로 많이 가는 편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갑자기 부산에 꽂힌다 하면 친구들에게 연락해서 바로 같이 다음날 부산 가고 그래요. 오, 그렇구나. 여행 코스 같은 거는요? 음, 그냥 첫날 숙소 정도만 가는 길에 잡고 가서 끌리는 대로 가요. 다니다가 영감 받으면 앉아서 그림 그리고 그래요. 그, 와, 점점점. 저랑 비슷하시네요. 저는 그래도 계획은 짜야 돼요. 여행은 좀 자유롭게 하는 편이죠. 저도. 저랑 비슷하시네요. 저도 즉흥 여행 좋아해요. 계획 진짜 큼직하게 짜거나 아예 안 짜고. 맞아요. 발길 닿는 대로 가는 게 진짜 찐 여행이죠. 이거랑은 살짝 다릅니다. 그냥 가서 쉬어요. 힐링이에요, 그냥. 뒹굴뒹굴거리다가 배고프면 나가서 현지 음식 먹고 또 뒹굴거리다가 바다에 갔다 그러면은 해변, 해변에 해수욕도 좀 하고 뒹굴거리다가 또 밥 먹고 사 박 오 일 정도 한다 치면 하루는 그렇게 보내고, 아니 일 점 오 일은 그렇게 보내고, 아니다 이틀은 그렇게 보내요. 처음에 한 이틀은 그렇게 보내고, 아 이제 진짜 심심하다 싶으면은 그때 주변에 뭐 볼 거 있는지 찾아봐서 간다던가 아니면 물어봐서 간다던가. 즉흥적인 면이 비슷해서 좋지만 서로 보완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엔프피 공합 마이너스 삼. 그때 이제 막 가게에 들어온 누군가가 소연을 불렀다. 뭐야, 박소연? 남사친이네. 엔프피 소연. 헉, 오빠? 오빠? 오, 뭐야, 여기서 만나네. 지-, 지금 설마 소개팅? 어떻게 알았지? 아, 어, 맞아. 이쪽은 팁씨. 이쪽은 저랑 같이 모임하는 친한 오빠예요. 아, 안녕하세요. 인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연이 친구예요. 제가 좋은 시간 방해했네요. 그럼 편히 대화하세요. 빨리 가. 크크크. 내가 연락할게. <clears throat> 되게 친해 보이네. 아, 죄송해요. 저랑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일러스트레이터 모임하는 오빠인데 친해가지고 제가 소개팅한다고 말했었거든요. 아, 그렇구나. 남사친 많으실 것 같아요. 친구가 많으신가 봐요. 굳이 남사친이라 할 필요는 없죠. 뭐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친구가 많으신가 봐요. 엔프피가 신나서 얘기합니다. 엔프피 궁합 플러스 이. 아, 네, 많은 편이긴 해요. 저는 그냥 여사친 남사친 따로 생각하진 않아서 여사친 남사친 안 가리고 많은 것 같아요. 그렇구나. 저는 남녀 사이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팁씨는 어떠세요? 친구요? 저는 없다 생각합니다. 영원한 친구는 없어요. 영원한 친구는. 유명한 주제인데 아, 이거는 한번 제가 주제를 다룰게요. 결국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친구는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어느 정도 선까지 지낼 수는 있는데 조금만 선 넘으면 친구 이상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시군요. 두 사람 모두 남사친 문제로 다툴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궁합 마이너스 삼. 안 맞아요. 안 맞아. 내 말을 들은 소연의 표정이 미묘해졌다. 나 역시 좁힐 수 없는 무언가를 확인해 어딘가 찝찝한 느낌이 들었다. 아, 집에 가고 싶다. 점점점. 아, 혹시 한 잔 더 하실래요? 좋아요. 그렇게 우리는 맥주를 한 잔 더 시켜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점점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역으로 가시죠. 데려다 드릴게요. 아, 네, 팁씨는 어디로 가세요? 저는 버스로 가려고요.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는 소연을 개찰구까지 데려다주고 버스를, 버스를 타러 다시 돌아갔다. 버스에 올라타자 소연으로부터 카톡이 도착했다. 팁씨, 잘 가고 계신가요? 오늘 대화 즐거웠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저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내가 답장을 하자 바로 읽었으나 따로 답장이 이어지진 않았다. 그냥 예상한 건가? 궁합 점수가 낮아 애프터가 따로 없습니다. 마이너스 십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그 뒤로 소연에게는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다. 점점점. 엔프피와 소개팅 종료. 내 수치에서 엔프피 궁합 점수를 확인하세요. 다음화 예고. 뭐야, S녀네. 팁씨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소개팅녀가 차에서 내려 내 앞을 막아섰다. 삼화에 계속. 아, 이에스티제이. 어, 이것도, 이건 재밌겠네. 궁합 점수를 한번 볼게요. 내 수치 사십팔 점. 제가 엔프피가 문제가 아니라 과몰입을 좀 못했던 것도 있는데, 그 예전에 제가 직장 다닐 때 그 엔프피 한 명 있었거든요. 아, 정말 귀찮았어요. 진짜로. 맨날 와가지고 밝은 건 좋아요. 밝은 건. 사람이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이건 좋은데, 맨날 와가지고 말 많고 장난치고, 또 저는 그 일할 때 집중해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방해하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막 짜증을 내요. 저보다 한참 어린 동생이었는데, 아, 좀 귀찮아 이런 식으로 신경질 내면 또 삐져서 가요. 그것도 달래줘요. 아, 이게 막 계속 그래가지고 아, 별로 좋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봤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느낌. 아, 또 근데 없으면 또 허전해. 좀 그런, 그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을 겪어서 제가 엔프피를 만나본 적도 없고 사적으로 뭐 소개팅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은데, 엔프피도 좋아요. 사람 밝고. 막상 사귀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사귀면 또 오히려 좋을지도. 사귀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엔 어, 에티제네요. 에티제. 에티제 생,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호기심이 가긴 합니다. 다음에 에티제랑 소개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